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말하여 가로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골육이니이다. 전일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한 자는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서 저희와 언약을 세우매 저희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니라. 다윗이 30세에 위에 나아가서 40년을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왕과 그 종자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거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말하여 가로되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소경과 절뚝발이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저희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쑥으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절뚝발이와 소경을 치라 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소경과 절뚝발이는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 산성에 거하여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 쌓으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된 것은 사울이 죽은 뒤 바로 된 것은 아닙니다. 처음에 다윗은 헤브론에서 남쪽만 다스리는 유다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이것은 두 번째 기름 부음입니다. 다윗은 왕이 되기 위해 칼도 사용하지 않았고 무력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왕이 되어 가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만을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인도하는 그 방향을 따라 서서히 살아가니 이제부터 하나님의 계획이 서서히 완성됩니다. 7년 6개월이 지난 어느 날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윗에게로 찾아옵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은 다윗에게 말합니다. 오래전 베들레헴에서 다윗이 사무엘에게 첫 번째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부터 다윗은 자신들의 왕이었음을 고백합니다. 다윗이 양을 치며 선한 목자로 일했던 그 순간도, 다윗이 쫓기며 살아왔던 그 순간도 다윗은 자신들의 왕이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살아온 모든 순간들이 왕이 되기 위해 필요했던 과정인 것을 그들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양을 치면서 다윗은 선한 목자와 같은 왕의 모습을 배웁니다. 사울에게 쫓기면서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하는 왕의 모습을 배웁니다. 이렇게 우리 인생에는 모든 순간이 배움의 순간들입니다. 오늘은 내일을 위한 준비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나의 삶이 미래의 나의 모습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이제 다윗은 이스라엘 장로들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다윗이 그들을 찾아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왔습니다. 세 번째 기름 부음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완전하게 완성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윗은 모두 세 번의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을 때마다 하나님은 다윗이 더 완성된 모습이 되도록 이끄십니다. 다윗은 이후로 33년을 통일 왕국의 왕으로 다스리게 됩니다. 전체 40년을 왕으로 섬기게 된 것입니다. 다윗이 통일 왕국의 왕이 되기까지 많은 고통이 있었고 더디었지만 묵묵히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이 더디다고 불평하지 마세요. 기다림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루를 살아가세요. 하나님은 택하신 여러분을 잊지 않으십니다.